아군과 적군의 상황을 잘 살펴봐.
오늘 좀 시험해볼까?
아플까요?
쉽지 않겠어요. <laughs> 신기한 것 일심동기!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기억해둘 거예요.
조심! 편법은 쓰지 마.
헛! 야!
한판 놀아보자고. <laughs>
제대로 서 있어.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내가 돕게 해줘. 헛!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
진정해. 헛! 야!
아. 올인!
쓰러질 수 없어. 까다롭네.
조심! 배팅 준비.
제대로 서 있어.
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안 아파.
올인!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
진정.
한판 놀아보자고. 응.
제대로 서 있어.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숨쉬는 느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올인!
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 진귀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일심동기!
진정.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어떻게 할지는 내 기분에 달렸어.
지켜보죠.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갚아주마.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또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망가지겠어.
나름 괜찮. 망자의 재림! 창룡의 정화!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깨구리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나름 괜찮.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붙어라!
천명을 받아라.
망가지겠어.
과소평가일뿐. 백화만개. 갚아주마. 망자의 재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액션 one 집행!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창룡의 정화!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기어 투 점화 소탕 시작!
망자의 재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빙글빙글!
프로토콜 통과. 초포화 작전 집행!
과소평가일뿐. 천명을 받아라. 망자의 재림!
액션 투 집행!
과소평가일뿐.
액션 one 집행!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에브리르!
창룡의 정화!
목표 고정 즉시 전환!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백화만개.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소탕 시작!
망가지겠어.
망자의 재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웃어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소각 기포 액션 one 집행! 프로토콜 통과. 초포화 작전 집행!
천명을 받아라. 창룡의 정화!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섬멸 대비.
망자의 재림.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소탕 시작. 실패.